오 멋있다. 오, 진짜 뭐야. 아니 분위기가 너무 자기야, 호정이 형. 어. 저 손을 잘. 와, 효준이 아, 형. 그림자. 와, 그림자 진짜 세다. 오, 그림자 미쳤다. 와, 와, 미쳤다. 자. 이렇게 아, 바꿨구나 와와 혁준이 너무 놀아주기인데? 와 어? 와. 진짜 잘뛰었다와소란끼치는데 아니 혁준이 이 진짜 멋있어 인생클럽 와, 와. 진짜 퀄리티가 진짜 다르다. 오, 되게 웅장하다. 너무, 너무 멋있다. 공연 아, 많이 나오네. 오, 오, 유연해. 너무 잘 맞는데? 나온다. 나온다. 우와. 이게 가이라인. 이아 수준이 매력적으로 했는데. 나온다. 오. 게아 세호 종님 아~ 잘들 아, 아, 너무 좋다 어~ 게딱딱딱하네 딱딱 약간 진짜 신화에 나오는 신과목왜 <laughs> 이렇게 부드러워. 호종이 했다. 아테리이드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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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진짜 너무 어없다어디요 <laughs>

아멋있어 <laughs> <laughs> 아 우리 현대 공연장이 나오긴 하네 오 김종철이 김와김종님 오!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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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 와 아, 카리나다 카리나

오, 진짜, 웅장하다. 아, 위에서 으니까 다른 느낌이다. 우리 가 네, 봤던 거보다 미안해. 바닥 은 대박인데? 오, 와우. 페이스가 대박이다. 얼굴 살이야 페이스가 대박이다. 진짜. 멋있어, 진짜 멋있어. 멋있다. <laughs> 안 돼!